자, 이번에는 8tier 경전이었나? SP IC야 SP1C야, 아무튼 경전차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플레이를 두 번 정도 훑어봤는데 이분이 이 맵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평소 스타일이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리플레이 한 개만을 본 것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일단 전투 위주로 플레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찰보다는 거기에 이제 전투에 초점을 맞춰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설명할 게 여기서 잠깐만 디로링. 자, 이분이 습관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영상을 하나만 딱 받아서 본 거기 때문에. 근데 이 리플레이 내내 볼 수 있는 장면인데 이 줌배율이 너무 높아. 장거리든 근거리든 무조건 16배율인가 8배율인가 그걸로밖에 안 쏘더라고요. 눈앞에 있는데도 저기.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아실 거예요. 뭐 지금 이 스나이퍼 스코프 상태는 뭐 일반 FPS랑 비슷하니까 저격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뭐 배필이든지 뭐 콜 오브 듀티든지 골목길 바로 건너편에 이제 코너에 적이 있는데 32배율 스코프를 저격총에 달아놓고 적을 조준해서 맞추려고 해봐. 엄청 빡시겠죠. 지금 미리 설명한 건데 이 리플레이 내내 이런 장면이 나와서 이게 줌 배율을 좀 조절하는 게 좋을 거예요. 방금 이 내가 멈춰놨는데도 바로 앞이 50m 앞인데 16배율로 조준을 해버리니까 제대로 조준이 안 되잖아. 엉뚱한데 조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에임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마는. 그래서 이분의 플레이는 일단 이 리플레이 자체에서는 전투 위주로 경전차를 운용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전투적인 플레이를 하실 거면은 줌 배율을 좀 상황에 맞게 쓰는 습관을 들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Shift, 이건 내 화면이지. Shift로 줌을 했어요. 8배율이든 뭐 2배율이든 뭐 거리에 따라서. 그러면 줌을 풀 때 스코프로 푸는 게 아니고 휠로 풀어.
그러면 다음에 또 적을 만났을 때 2배율로 바뀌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중거리다 싶으면 바로 줌배율을 올리면 되고, 근거리일 때는 바로 그 상태로 써먹을 수 있단 말이야. 이거는 뭐 습관의 차이고 플레이 차이라 가지고 뭐 이게 편하시면 어쩔 수 없는데, 뭐 이 줌 배율을 그래도 무조건 이렇게 배율을 올려놓고 계속 플레이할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좀 줌 배율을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근접전을 선호하신다면. 뭐 이 리플레이에서 누누이 보겠다마는 제가 그런 이 말을 하는 이유를 알 거예요. 이 리플레이를 보면은 나중에 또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자신만의 방법으로 줌 배율 조절하는 걸 좀 익혔으면 좋겠어. 자기 손에 맞게. 모드로 짤짤이 할 때 리셋시키는 것도 있는 거 같은데 저는 수동으로 다 하거든요. 줌은 스코프로 하는데 줌을 푸는 거는 쉬프트로, 휠 다운으로 풀어버리거든. 자, 그리고 여기서 설명할 게 있는데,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분이 전투적으로 플레이하니까 전투에 맞춰서만 설명을 합니다. T44가 옆에 있어요. 3001이 싸우고 있고 아군이 싸우고 있고 티거피가 프리 딜을 하고 있어. 그리고 뒤에서 백업을 얘는 얘를 노리고 있고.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긴 한데 이분의 플레이에 맞춰서 보자면은, 자, 지금 포탑이 일단 얘가 프리 딜 중이니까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포탑이 얘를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나가서 딜 넣어주는 건 좋아. 근데 아까 말한 그거 지금 이분의 10점이 16배율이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데도 좀 사격이 느려. 그리고 또 하나, 이 16배율을 썼기 때문에 그런 건데 굉장히 노출이 많이 돼 있습니다. 경전차가 어떤 거냐 하면은 압도적인 기동성, 가속으로 적의 탄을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높은 은폐율로 숨는 거고. 즉 경전차는 기동을 얻은 대신에 방어력과 체력을 등가 교환한 탱크인데 이렇게 노출이 됐다? 대놓고 맞겠죠. 물론 여기서 안 맞긴 했는데 이제 언제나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상황일 때 다른 판에서 이러면 죽어요. 특히 10tier 방에 가까울수록.
여기에 대한 원인은 일단 16배율을 썼다는 거야. 줌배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자기 탱크의 상황을 못 보고 그냥 배율 보고 얘만 보고 들어가 버린 거지. 포커싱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압도적인 노출이 된 거고, 만약에 제가 이 플레이를 한다면은 애초에 서버 M을 써가지고 서버 M으로 진짜 조금 나와가지고 서버 M으로만 때리겠죠. 아예 줌 자체를 안 키고. 뭐 그거는 자기 플레이 방식이니까 개성을 저는 존중하는데, 이 16배율 플레이로 인해서 경전차의 치명적인 노출은 지향이야 양이야. 좆됐다. 이래서 문과가 안 되는 거야. 단어 까먹었어요. 아무튼 둘 중 하나일 거야. 지양인지 지향인지 해야겠죠. 만약에 얘가 쿨 타임이라 가지고 이게 쏴가지고 지양이야? 아, 알았어. 아, 지양. 아무튼 얘가 쿨 타임이라 가지고 못 쏴가지고 딜교환이 이득이긴 했다만 다른 상황일 때 이렇게 노출이 됐을 때 뒤에 구축이라 그런 게 있으면 또는 자주포가 노리고 있었으면 갔겠죠. 그래서 제가 알려주는 거는 최선의 플레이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생존율이 올라간다, 퀄리티가 올라간다, 좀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것만. 일단 여기서 칭찬해야 될 점은 주포의 방향을 보고 이 틈을 노려서 쏘려고 한 플레이 자체는 칭찬할 만하다는 거. 근데 여기서 좀 더 퀄리티로 올리면은 완벽해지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분이 좀 더 플레이를 다듬어야 될 게 뭐냐면은, 자, 쐈어. 딜 교환을 했어. 그런데 이분이 자기만 생각해 너무. 어떤 면에서 그러냐. 자, 서로 탄을 주고받고 이분은 이제 안전하게 빠졌어. 근데 얘들은 아직도 교전 중이야. 그리고 얘는 언제나 이 경전차를 제외한 다른 탱크들에게는 포커싱이 안 돼 있는 상태. 즉 그대로 프리 딜이에요. 근데 지금 이분은 서로 주고받았기 때문에 스팟이 떠 있는데 이분이 완전 뒤로 빠졌어. 이건 뭘 얘기하느냐. 아, 난 지금 내 할 거 다 했으니까 나는 너를 쏠 생각이 없다 라는 게 의도가 읽혀버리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대놓고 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와리가리를 치면서 나는 언제든지 네가 주포를 돌렸을 때 아까처럼 쏴서 너에게 피해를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압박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런 플레이가 전혀 안 됐기 때문에 아군의 손해를 끼치는 거죠. 전투적으로 경전차가 플레이할 거면은 여기서 자기가 장전이 아니더라도 압박을 줘야 돼요. 나갈 듯 말 듯 하면서 난 너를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다. 그런 심리전이 필요한데 그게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다음에 이런 상황일 때 2대1 포지션, 3대1 포지션일 때 이런 하나하나의 페이크 그런 심리전을 걸어줘야 돼요. 그게 안 됐다는 거지.
그래서 아군이 죽어버리잖아. 물론 얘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어차피 나 피도 많고 킬딸 칠 거야. 네가 백날 때려봐야 경전차인데 아프겠냐? 라고 해서 그냥 맞으면서 쏠 수도 있긴 해요. 아, 이거 안 죽었구나. 아, 그냥 쏜 거구나. 아, 난 또 이게 죽인 줄 알았네. 아무튼 일단 프리 딜을 넣는 상황이 됐잖아. 어쨌든 간에 그런 이제 심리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또 너무 들이대서 노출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특히나 클래식 탱크들이 되게 페이크를 많이 걸어야 돼요. 진짜 잘하는 사람들끼리 할 때는 장전 속도 계산을 다 해요. 근데 난전일 때는 계산을 못 할 때가 있단 말이야. 체크를 못 할 때. 그럴 때 클립식이 장전이지만 탄 있는 것처럼 맨날 구라 때리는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압박을 하는 거죠. 클립식도 그런 걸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아군을 커버 쳐주기 위한 심리전도 필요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서도 너무 노출을 하죠. 아까처럼 여기서 한 대 맞잖아. 이런 게 경전차는 치명적이에요. 이게 그나마 저 티어방이라서 막 한두 대 맞고 좀 그런 거지. 자, 그리고 여기서도 자 16배율. 여기서 뭐 상관이 없죠. 뭐 여긴 장거리니까. 근데 여기서 자 중요한 게, 자 이분이 조준을 했어요. 이게 아마 습관인 것 같아. 제가 한 리플레이를 한두 번 정도 보고 얘기하는 건데, 이 배율을 낮춰서, 배속을 낮춰서 볼게요. 조준을 했어. 저기 나를 봤어. 쏠 것 같아. 쫄려. 그런데 자, 쏘기 직전에 너무 배율을 속도를 낮춰놨나? 언제쯤 보이는 거야 이거? 지금 보면은 속도 게이지가 올라가죠. 쏘기 전에 후진을 하면서 쏴요. 이러면은 아시다시피 에임이 벌어집니다. 특히 그 10tier medium들도 아무리 명중률이 좋아도 쏘기 직전에 후진키를 먼저 누르면서 쏴버리면은 정지 상태에서 포분산율, 그 포의 주포 신뢰도, 명중률이 계산되는 게 아니고 차량이 움직일 때의 명중률로 계산이 돼, 그런 게 돼가지고, 그리고 에임 자체도 벌어지기도 하겠다마는, 그래서 명중률이 떨어져요.
너무 배율을 낮춰놨는데? 그래서 이것도 애초에 쫄려가지고 뒤로 빼더라도 마우스 왼쪽을 먼저 눌러서 쏴놓고 후진을 누르는 게 좋지, 이렇게 쏘기 직전에 먼저 후진을 하면서 쏴버리면은 명중률에 손해를 본다. 기껏 조준을 해놨지만. 그래서 이것도 아마 습관일 것 같은데 빠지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때 빠지더라도 먼저 쏘고 빠지라는 거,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쏘고 후진, 후진하고 쏘는 게 아니고, 요런 걸 좀 개선했으면 좋겠죠. 뭐 나머지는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도 말했다시피 이분도 아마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 방금 줌배율이 16배율로 그냥 조준을 해가지고 허공을 바라봤죠. 그래가지고 저기 노출했으니까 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삑사리가 났긴 한데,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다른 리플레이에서 말했다시피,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요 마우스를 찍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아까 요 자리에 있을 때 요렇게 마우스를 찍어봐가지고 이렇게 찍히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줌을 켜서 쏘는 게 낫겠죠. 그런 식으로 다른 리플레이에서 설명했다시피, 야, 최초로 말한 그런 줌배율 컨트롤도 이럴 때 또 이득을 보죠. 언덕에서 자기가 노출이 돼버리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설명할 게 뭐 굳이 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플레이하는 것도 좋아요. 지금 여기에 우리가 언덕을 먹었고 경전차니까 시야도 괜찮으니까 전체적으로 밝혀주면서 아군한테 도움, 그 스팟을 찍어줄 수도 있고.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요 본진 저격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티거가 왼쪽 요 중앙쯤에 있고 여긴 대치 상황이란 말이야. 그럴 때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플레이도 나쁘지 않습니다. 뒤로 빠져가지고 티거를 견제하는 것도 괜찮고, 쭉 빠져가지고 요 중앙 라인, 경전차의 장점이 기동성이죠. 빠르게 돌아가가지고 요 왼쪽에 있는 이런 애들을 스팟도 한번 해보고, 만약에 없다면은 뒤로 돌아가서 짤짤이를 쳐주는, 어차피 얘들은 저 뒤에 빠져있거든, 저격하는 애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이건 상황을 보고 들어간 거죠. if 가정이긴 하니까. 그래가지고 얘들의 포탑을 분산시키는, 뒤에 경전차가 짤짤이를 걸려고 하네? 그럼 앞에서 편하게 싸워줄 수도 있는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이건 한 가지 방법이지 무조건 해라는 건 아니고 그런 식으로 생각해도 된다라는 거.
경전차가 기동성으로 이제 시비를 걸면은 저런 헤비 라인은 탱크들은 포탑 회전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그런 이제 기동성을 활용한 플레이도 고려해 볼 만은 하죠. 무조건 하라는 건 아니고. 여기서도 16배율로 들어가가지고 좀 아슬아슬했죠. 노출도 많이 되고. 지금 이거 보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이 녀석을 몸빵으로 쏘도 돼요. 어차피 요 차체가 작아가지고 포탑밖에 안 보이거든. 근데 지금 보면은 이 티거피 같은 경우는 얘도 편하게 딜할 수 있고 얘도 편하게 딜할 수 있고 대놓고 차체를 노출한 상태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도 있죠. 안쪽으로 좀 더 붙어서 얘를 차체 하단을 가리는 용도로, 또는 얘를 앞에 나가가지고 계단식으로 짤짤이를 치면서 얘를 쏠까 얘를 쏠까 조금 0.1초라도 에임이 흔들리게 조준 상태를 순간 튀어나갔을 때 얘가 경전차라서 맛있게 보이거든. 그런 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 요거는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만하다는 거. 지금 여기서도 방금 제가 이제 뭐 아까 계속 설명해서 좀 짧게 할 건데, 쏘기 전에 후진을 해요. 이번에도 아까 언덕에서처럼 쏘고 나서 후진을 하는 게 아니고 쏘기 전에 후진을 해. 이게 아마 습관인 것 같은데, 반복해서 말하다시피 요거는 좀 습관을 고치는 게 좋을 겁니다. 쏘고 후진하는 걸로. 쏘기 전에 후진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 영상에 설명할 게 있었나?
맞췄습니다.
기억이 안 나. 잠깐 2배율로 가볼게요. 네, 기억이 안 나서.
사격 준비 완료.
뭐 얘가 뭐 적절히 잘 딜했고. 여기서 설명할 게 있었나? 잠깐만.
표적 확인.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조준 취소.
아이고 부담스러워. 이거는 뭐 아까 말한 거니까 준배율은
포탑 회전 이상. 흠집도 안 났습니다.
그냥 이거나 나중에 고치면 되는 거. 이것밖에 없네요. 여기서는 나머지 그냥 무난하게 아군들이 다 잘해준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은 여기로 끝을 내죠. 나머지는 그냥 싹 쓸어 담는 그거더라고요. 요 정도 이분의 이제 정찰하는 경전이 아닌 전투 경전으로서의 플레이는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나 지금 트위치로 보시는 분들이나 리플레이 파일을 제 메일 주소로 sdwshow1 네이버 거기로 보내주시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